안녕하세요. 호주에서 요리사로 일하고 있는 외국인 노동자 Suby입니다. 첫 영상으로 간단하고 대중적인 카프레제 샐러드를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이 자료도 되게 많아요. 네이버에도 쳐도 쉽게 나오고 유튜브에도 되게 많은데 바질 그리고 토마토, 모짜렐라 치즈 많이 쓰는데요. 요즘 들어서는 뭐 balsamic vinegar나 뭐 페스토나 또는 뭐 믹스 허브 같은 것도 많이 쓰고 있거든요. 고전적인 카프레제 레시피가 아닌 그냥 제가 주로 해왔던 그런 일반적으로 대중적이게 사용하고 있는 카프레제 샐러드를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재료는 보시는 것처럼 masculine, mixed leaf, 토마토, 이거는 로마 토마토거든요. 이거는 보콘치니인데 원래는 모짜렐라를 써야 되는데 모짜렐라가 제가 가는 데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보콘치니, 모짜렐라랑 보콘치니 크기 차이 정도? 그 정도만 차이 있을 뿐이지 맛에는 크게 차이 없습니다. 바질을 써야 되는데 바질을 사서 사용하게 되면 보관하기도 어렵고 바질 같은 경우는 2, 3일이면 금세 색깔이 변하거든요. 근데 페스토 같은 경우는 이미 가공된 상태이기 때문에 보관도 용이하고 꼭 이 카프레제가 아니라 뭐 다른 샐러드든 소스든 또는 파스타든 뭐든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바질 페스토를 이용해서 하고, 이거는 balsamic glaze라고 뭐 한 10년 전부터 흔하게 사용하는 건데 이게 balsamic을 reduction, 그러니까 졸여가지고 만드는 소스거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소금, 후추, 올리브오일 이것을 가지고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로마 토마토예요. 이게 보콘치니, 계란 같죠, 계란. 근데 치즈예요. 페스토. 아짜, 한국은 다른 브랜드일 텐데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요즘. 발사믹 글레이즈. 자, 처음에 토마토를 잘라보겠습니다. 이렇게. 이 뒷부분은 안에 씨도 없고 좀 단단해서 나중에 파스타나 다른 부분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옆에 빼두고 다음에 사용할 때 보여드릴게요. 그냥 round cut, 동그랗게 이렇게 잘라내면 됩니다. 보통 토마토를 자를 때 이렇게 자르게 되면 이게 으깨져서 이렇게 되거든요. 칼끝을 이용해서 이렇게 자를 경우에는 으깨지지 않고 그 모양 그대로 자를 수 있죠. 이렇게. 굳이 여기에서 뭐 정돈해서 자를 필요는 없어요. 나중에 담을 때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예쁘게 담으면 되기 때문에. 보콘치니는 크면 클수록 이쁘거든요. 그래서 이거 넓은 면으로 이게 되게 부드럽기 때문에 한 번에 잘라주세요. 이런 건 눕혀서 손 조심해서 이렇게. 카프레제는 다른 거 없이 그냥 칼질 정도만 하면 되기 때문에 천천히 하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리고 토마토 자를 때 자르는 게 불편하면 반을 잘라서 자르면 좀 더 수월하게 자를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반 갈라서, 반 가르면은 안 움직이니까 훨씬 자르기가 편해요. 이렇게 쉽죠? 이것도 나중에 쓰고, 이제 재료 준비는 끝났어요. 이제 담을 거거든요. 우선 코스 메뉴로 샐러드로 나간다. 그러면 이렇게 담아줄 거예요. 이게 크기가 비슷한 게 좋아요. 그래서 담을 때 예쁘거든요. 이게 좀 크면 좀 잘라서 사용해도 돼요. 지금 좀 토마토가 크네요. 토마토가 작고 치즈가 상대적으로 크네요. 이렇게 담을 때 최대한 밖에 균일하게, 안에는 어차피 샐러드로 덮을 거라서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은 이렇게 주에 닦아주고, 이거는 코스 나갈 때 담을용 sharing plate 또는 뷔페용으로 대규모로 할 때 여기 사용하는 치즈는 반을 갈랐어요. 치즈가 약간 모자랄 것 같아서 플레이트, 담겠습니다. 보통 그릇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으면 여기는 음식 담는 부분이 아니에요. 이쪽에 담는 거거든요. 또 음식이 너무 그릇을 크게 차지해버리면 음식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빨강 흰색 빨강 흰색 보이게 담아주시고, 반대쪽은 반대 방향으로, 아까랑 같이 겉에 가에 보이는 쪽만 좀 더 세심하게 담아주시고, 안쪽은 샐러드를 올릴 거기 때문에 약간 못생겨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잘 안 들리면 칼로 살짝 들어서 이렇게. 우선 이렇게 세트 메뉴용, 알라카트용 Big plate용. 뭐 굳이 이렇게 둥글게 안 하셔도 돼요. 일자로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저는 뭐 있는 재료로 할 거라서 이렇게 하고, 뭐 원하시면 이렇게 한 겹 더 가셔도 되고요. 근데 갈 때는 반대쪽으로 이렇게 가주시면 이것도 괜찮아요. 자, 이제 샐러드를 무칠 텐데, 샐러드는 어차피 balsamic vinegar가 acid, 그러니까는 뭐 식초로 사용될 거기 때문에 샐러드는 식초 없이 페스토에 이게 되게 이렇게 되져요. 그래서 이게 샐러드에 묻히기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살짝 섞어줄 겁니다. 아까보다 훨씬 runny하죠. 이 정도면 샐러드 무치기에 용이할 거예요. 샐러드 무칠 때는 이렇게 손맛 내듯이 이렇게 해버리면 샐러드가 다 죽어버려요. 가볍게 이렇게 토스 토스 섞어주는 거예요. 아래 위 위치를 바꿔주면서 살살. 그래야지 이게 막 안 뭉개지고 이쁘게 살짝 드레싱이 dress up 되는 거죠. 묻혀지는 거예요. 이렇게. 자, 우선 작은 거 plate up 해볼게요. 샐러드는 위로 봉긋 솟았을 때가 제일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위로 봉긋. 이게 발사믹이에요. 이거는 약간 둥글게 뿌려줄 거예요. 근데 처음에 어디로 떨어질지 모르니까 중간에서 시작해서 돌려서 중간에서 마무리. 그리고 소금 약간, 드레싱이 이미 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만, 그리고 후추 약간, 이렇게 완성하는 겁니다. 그리고 big plate, 아까 중간에 비워둔 부분에 이렇게 채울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소스를 drizzle 할 텐데 너무 가까이서 하면 소스가 두껍게 나와요. 그래서 좀 멀리 빠르게. 그러면은 소스가 이렇게 얇고 이쁘게 나오죠.
Plate 닦아주시고 가볍게 소금, 가볍게 후추. 자, 완성입니다. 예, 오늘 이렇게 카프레제 샐러드를 두 가지 형태로 만들어 봤는데요. 이 첫 번째는 코스 요리로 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one plate 샐러드, 그리고 뭐 친구나 다른 손님들 초대했을 때 sharing 할 수 있게끔 이렇게 big plate로 만들어서 한번 해봤습니다. 뭐 앞으로 궁금한 서양 요리나 뭐 쉽게 만드는 법을 알기 원하신다, 또는 레스토랑에서 먹어본 음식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궁금하시다 싶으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은 그렇게 찍도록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친구들이나 자, 이것들은 <laughs>